배불뚝이의 보물! 거기에다가 하이머딩거 프리즈. 안녕하세요. 와! 징크스 시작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총을 3개쯤 들고
자, 이렇게 되면 여기서 만일 포온애를 먹으면, 아, 오케이. 벌써 3반군이 징크스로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어마무시하죠.
살아남을 잘가!
이거는 이걸 먹을 수밖에 없잖아. 대장간. 그래도 징세총 나왔네요.
저리 꺼져.
솔직히 말해서 징크스 시작이 그렇게 좋냐고 하면은 나쁘진 않긴 해. 일단 방군도 빨리 켜지고 하고 좋긴 한데 매복잖아. 이제 르블랑도 좋고요, 세비카도 좋고 제이스도 좋고 캐틀, 와, 저격수 실험체. 근데 내가 유일하게 좀 많이 해봤거든요. 말자 빼면 다 괜찮아요. 말자가 진짜 거의 폐기물급이야.
좀 있어봐.
이게 생각보다 다른 오코 시작이 너무 좋더라고. 말자 시작 두 번 했는데 두 판 다 망해가지고, 예, 영상에 업로드 올린 이유 조졌기 때문입니다.
애들 장난 같은 칼싸움 그만하고 총으로 놀아볼까?
그에 비하면 방군 시작 깔끔하죠 지금? 너무 좋아요.
하는 거 하나. 좋아.
아, 근데 진짜 징크스 초반에 너무 쓰레기인데? 쇼진도 없고 징크스 그 인피도 없다 보니까 어쩔 수 있나. 징크스로 끝까지 달려가야지. 자, 3타공. 이렇게까지 쓰레기여야 돼?
각오해!
봐봐, 저 모데카이저 하는 짓거리 좀 보세요. 미쳤잖아요. 일단 확실한 거 BF 스타트를 해야 된다는 사실. 어쨌든 보상으로 약간 충당을 하면 돼. 일라오이! 아! 어! 아, 이게 쌍로켓. 인피숨은 빠르게 일단 만들고 생각할까요? 너무 느려. 이거 쇼진각까지 기다리려면은 한 세월이야, 한 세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예? 편안합니다. 수은이 있으면 그랩이 안 통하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5반군을 죄송하지만 일라오이랑 징크스로 봤거든요.
애들 장난 같은
결이 좀 많이 달라요. 그래서 확실히 치명타 세팅 들어가니까 많이 세죠? 치명타 100%거든요.
아직 시간이 있을 때
근데 일단 일라오이가 있으니까 여유가 너무 넘치죠? 배불뚝이의 로켓 주먹도 스펙이 좋다 보니까 탱킹에 도움 많이 되고. 나이스.
모든 영혼을 위해.
와,
진작 도망쳤어야지.
라인업이 호화스러운데요. 이거 세트 하나만 떠주면은 이즈리얼 집어넣어가지고 바로 5반군까지 완성되네. 미쳤네요. 연운 아낀다고 하면 태블만밖에 넣을 게 없죠. 그리고 이게 이득인 게 징크스는 스킬 한번 씻고 아칼리는 어차피 그랩당해서 들어가면 오히려 좋거든. 근데 여기 너무 센데?
각오해!
다리우스가 살짝 버거운데? 자, 3타에 어우, 시원한걸.
멍청이 좀 치워봐.
이거는 BF를 먹어도 넘치는 대검 처리가 불가능한디? 가야지 가야지. 자, 3-7반군. <laughs> 예. 라인업이 매우 좋아요.
슬슬 살 동안 피해보주지.
이런 포원에 있으니까 9레벨에 10반군 되기도 하고 P50 보상 봐가지고 뒤집게 나오면은 곡궁을 좀 세이브 해가지고 반군 만들죠? 아, 이게 진짜 초반에 징크스 나오니까 야, 말도 안 되게 센 거 맞는데? 누가 약하다는 거야? 난가? 자, 이것도 <laughs> 어떡하죠? 아, 여기는 이제 뭐야, 야, 실코. 아, 세비카 시작에다가 실코 먹은 거구나. 근데 화공 스택이 그렇게 많지가 않죠? 처음부터 안 받아가지고 막 5, 600 싸우는 거 아닌 이상, 아, 600까지는 쌓아야 될 것 같은데 많이 이기려면.
정말
그러니까 이거를 곡궁을 미리 먹어놔야 돼요. 곡궁을 먹고 안 쓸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복제기 바뀌었죠? 이것도 나중에 조이한테 쓸 수 있고 레벨업 해주고 치명타율 살짝 하나 올려주고. 모데가 좀 문제긴 하거든. 근데 이게 정복자를 빨리 쌓으면은 모데가 조금 무서운데 그런 거 아니면은 그렇게까지 막 무섭진 않거든? 마체는 조금 무서운 것 같기도? 와, 질 뻔했어 세상에. 겁나 세네.
하나 좋았나?
옛날 사람들은 다 아는데 요즘 사람들은 그랩 모르죠? 그랩 블리츠가 그랩 하는 줄도 모를걸, 쓰레쉬나. 또 나도 모르게 라떼는 해버린 것이요. 아, 라떼는.
좋아.
자, 일단 P50 보상을 봐야죠. 찬템이랑 지원 아이템 하나 확인.
제게 모이세요.
사감 받아주고, 아이템이 처리가 구인수 만들자. 이런. 이게 제조악기를 아끼면 좋은 게 찬템이랑 지원 아이템 제조악기 하면 돼가지고 지금 바로 쓰면 안 되긴 해. 어?
각오해!
어?
덩크슛!
어? 아! 야, 깨무는 거에 평등한데 생각보다? 야, 이거 찬종손이라 안 죽는다? 에? 에? 어? 잠깐만요. 오이? 오이? 이걸 내가 져야 돼? 나가봐. 아, 근데 이거 찬으로 받은 방군이라 여기서 타격도 맛있죠? 조이도 맛있죠?
자, 시스템을 해킹해 보실까?
아, 근데 뭐 너무 알아서 다 나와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없네. 다 알달딱 나오니까 딱히 할게? 자, 육저격수. 근데 육저격수도 뒷라인이 약하잖아.
애들 장난 같은 칼싸움 그만하고
그래가지고 방군에 그나마 좀 약하죠?
꼼짝 마.
어차피 궁 쓰면 다 녹아내리니까. 아, 겁나 세긴 하다 근데.
총을 3개쯤 들고 다니면
잠깐만, 나 조이가 없는데? 나 렐한테 지고 싶진 않은데? 진심. 그렇죠. 지면 말 안되죠.
총을 3개쯤 들고 다니면
쇼진으로 바꿔줄까요? 넣어야 돼 근데 징크스 쇼진. 그래서 한번 받아주고 레벨업을 해서 르블랑 넣어서 남은 딜템 르블랑에 집어넣고. 로켓손이 3개야! 뭐 어디다 쓰라고 로켓손 이렇게 막 줘. 야 잠깐만, 뒤집기도 줬는데? 곡궁 형님이 어디로 가셨지? 분명히 곡궁 형이 있었는데 여기서 뒤집기가 나올 줄은 몰랐지. 자, 훨씬 세죠? 쇼진은 바꿔줘가지고. 이것도 조이가 연속 타격이라서 치명타율이 미쳤거든? 그래서 평타로 녹일만해. 아니면은 명함 뽑으면 돼.
어? 방금 매복자 가차 들어갑니다.
Oh shit.
근데 나쁘진 않긴 해. 아, 나쁘진 않긴 한데 왜 이렇게 아쉽냐. 이것도 그냥 매복자로 바꿀 수 있어요. 이거 매복자 바꿔서 해도 괜찮긴 해. 자, 7반군의 3회복 4감 시작. 좋아, 쩐쩐하죠?
자운이
와, 이성 모데카이저 풀템 됐다. 잠깐만. 야, 이거 수은 넣어야 돼.
애들 장난 같은 칼싸움 그만하고.
야, 이거, 야, 그랩이 4개가 돼가지고 이게 무조건 끌려오네? 아니, 이건 무슨 일이야.
총을 3개쯤 들고 다니면 말 필요가 없어진다고.
어! 자, 곡궁슛! 아, 뒤집게 아껴놓을까? 야, 이거 나중에 곡궁, 아, 뒤집게 아껴도 게임 안 끝날 것 같은데. 매복자 만들어. 아이템 알짤딱 줘. 7반군 5매복자도 괜찮죠?
아, 이런 총알 낭비라니 너무 좋아.
일단은 여기서 reroll 쳐서 징크스랑 조이랑 찾아봅시다.
잘가.
와, 자폭 데미지가 미쳤네. 나도
필트오버는 그 운명을 이룩할 것이다.
일단 락 걸린 것 같아. 안 나와 이러면.
자운이
럼블도 찾아야 되는데.
자, 시스템을 해킹해 보실까?
일단 이거
깨달음을 얻거나 목숨.
구원 하나에다가 100개까지 하나 처리해버리죠. 딜 따끔하게. 어차피 한방 딜 써서 죽이는 거니까 내 조합이.
각오해!
와. 야, 근데 단위를 조이성이 안 찍히면 너무 못 잡는데? 오익 하나를 정리를 하기가 어렵네. 기다려보세요. 이거 매복 조이로 바꾸고 하면 될 것 같은데? 호상조응에. 아깝다. 야, 쌍지크잖아. 연속 타격에 쌍지크는 좀 히트인데? 매복 참 방파자. 아이템 너무 썩어 넘쳐. 이거 이따가 그냥 엿다 줬다가 바꾸기 귀찮으니까 한 번에 바꾸자.
사생 결단이다.
어차피 이거 한 번에 럼블로 바꿀 거거든.
애들 장난 같은 칼싸움 그만하고 총으로 놀아볼까?
조이수 복원이 문제네. 쓸데가 없네. 조이도 이게 훨씬 세거든.
아, 5코 이상 찍어 와야겠다 진짜.
좀 죽어주셔야겠.
방군 상징 나오는 상상 잠깐 해슈. 자, 바꿔. 아, 뒤집게. 아이, 곡공이 또 없어. 르블랑 넣어주고 매복자 넣어서 이렇게 해주고 이온도 써주고 앞라인 대충 써주고.
마지막 유언이라도? 됐어. 그냥 죽어.
템이 마음에 안 들지만 뭐 어쩔 수 있나요? 자, 그래도 이제 화력이 진짜 7반군 5매복자 사감시자 이게 르블랑까지 넣어서 완성된다는 게 말이 안 되는 조합이거든요, 10레벨에.
약점이 좀.
자원에 온 걸 환영한다.
자, 이거는 골드로 바꿉시다. 조이 이성만 돼도 나 엄청 센데.
엔진 가동.
박토르를 집어넣긴 해야 되는데 자리가 일단 이걸로 한번 싸울게요.
각오.
치명타율이 초과에다 못해. 치명타 피해 220% 됐거든. 초과를 하도 많이 해가지고. 진짜 딜이 말도 안 된다는 소린데? 오씨, 5대는 무섭긴 하다. 그래도 뒤집게 남는 게 불편하네요, 파동씨. 이걸로 방금 뽑아오면 안 되나? <laughs> <clears throat> 세트도 있긴 한데 뭐 불가능한 건 아니긴 한데 이대로 가죠.
집에 가고 싶지? 진보는 나의 힘.
징크스까지. 와, 우와, 잠깐만. 야, 또 시치팽자야! 또야!
좀 까다로울걸.
아니, 야, 어떻게 또, 아니, 너무 뒤집개를 많이 줬어. 말도 안 되게. 뒤집개를 그만 줬어야 됐는데.
선물을 놀아볼까?
어쩐지 뒤집개를 많이 줘가지고 이상하더라, 게임이. 아, 여기는 당연히 뭐 무조건 이길 거고요.
누가 이 멍청이 좀 치워봐.
아니, 저격, 너 저격이었잖아. <laughs> 이거 전투를 감당할 자신이 없는데. 아, 이거 수은도 금지당해서 그랩당하네.
낭비라니.
아, 이거 제일 뼈 아픈 게 지크가 사라진 게 너무 큰데? 제발. 혹시 알아? 혹시 알아요?
좀 죽어주셔야겠어.
혹시 알아요? 혹시 알아요? 혹시 알아요? 혹시 알아요? 혹시 알아요? 혹시 알아요? 혹시 죽여라. 맞습니다. 배불뚝이 모드는 뭘 하면 되냐면요, 무조건 고점 뒤집게 쓰지 말고 십집행자 보면 됩니다. 예.